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이게 사 년근 인삼밭에 왔는데, 어, 이게 아시는 분이 술 담는다고 이렇게 열매까지 다 뿌리로 통째로 잎이랑 해서 술 담는다고 몇 뿌리 캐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어머니랑 같이 캐러 왔습니다. 이게 지금 보시는 거는 사 년근 인삼이고, 어, 지금 바로 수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캐로 어머니랑 인삼밭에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 한 두 뿌리만 캐보려고 하는데 지금 흙을 좀 이렇게 파내고 나서 지금 인삼이 저렇게 있는데, 캐는 요령은 좀 옆쪽을 해서 캐야 이게 뿌리가 손상되지 않고 캘 수 있습니다.
더, 더, 더해?
이게 직파라서 밑으로 쭉쭉 내려간 인삼들이 많아요. 그래서 캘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캐야 됩니다.
너무 별로 됐나?
그래도 뿌리는 실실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아직 굵기가 그렇게 굵지는 않았는데
이때부터.
사 년근 인삼입니다. 사 년근 인삼인데 지금 미가 굉장히 아래로 많이 내려가고, 이게 그 씨앗으로 심은 거는 밑에 수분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수분 따라서 밑으로 계속 쭉쭉 내려가요. 그래서 이게 한번 심어놓고 또 한 옮겨 심는 게 아니고 한 삼 년, 사 년 이렇게 놔두는 거라서, 어, 최, 최대 육 년까지 놔두다 보니까 이게 수분 따라서 밑으로 쭉쭉 계속 내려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깊이 박혀서 캘 때는 항상 주의를 해서 좀 바로 그 가운데 인삼 있는 데를 찍으면 안 되고 좀 옆부분에 가장자리 부분부터 해서 이렇게 흙을 파고, 그 다음에 이 삼캐는 호미를 통해서 캐야 잘 손상이 안 가게 캘 수 있습니다. 지금 장마철이라 그런지 수분도 이게 딱 그 흙이 약간 뭉쳐질 정도로 수분 유지가 되면 좋아서 지금 수분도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. 이 밭은. 보면 이게 사 년근 인삼인데 중간중간에 씨를 이렇게 빠뜨리고 따가지고 빨갛게 익었습니다. 이게 보면, 여기 보면 씨를 다 따주긴 했는데 이게 처음에 인삼 잎 색이랑 비슷하고 그래서 굉장히 그 열심히 잘 딴다고 해도 가, 간혹 가다가 이게 빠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빠진 것들이에요.
그래서 이제 그 아주머니들 얻어서 조만간 이 꽃을 다 따서, 어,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. 보면 이거 사 년근 인삼 두 뿌리 캐봤습니다. 네, 이렇게 그 오늘은 인삼 사 년근 생육 상태도 확인하고 아시는 분이 캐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캐고 다 이제 캤습니다. 뭐 몇 뿌리는 안 되지만 캐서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아, 잠깐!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 댓글도 아주 큰 힘이 됩니다.